만족시키는 세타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일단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곱해서 음수란 얘기는 둘의 부호가 반대란 얘기죠. 둘의 부호가 반대란 얘기고, 그 다음에 코사인 탄젠 세타를 곱했을 때 양수란 얘기는 둘은 부호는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얘네 둘의 부호가 반대로 나오려면 케이스가 일단 두 가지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거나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거나, 맞죠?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사인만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몇 사분면을 말하는 거야? 이 사분면 각이죠. 첫 번째 케이스는. 자, 그럼 이 사분면 각이면 이거 성립합니까? 하죠. 이 사분면에서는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곱하면 양수인 거 성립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코사인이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사 사분면이죠. 그렇죠? 사 사분면에서 그럼 코사인은 양수이지만 탄젠트는 음수니까 얘는 성립을 안 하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세타가 몇 사분면각? 세타는 제이 사분면 각입니다. 자, 이걸 먼저 아셔야 되고, 세타는 제이 사분면 각이 되겠고, 그러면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죠. 사인만 양수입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살펴볼게요. 기역에서 그럼 이 사분면 각이니까 이거 둘 다 음수지. 음수 더하면 당연히 음수인 거 당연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니은은 이 부등식은 제가 뭐 고쳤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맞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지금 이 사분면 각이니까 얘는 양수지만 얘는 음수니까 어떤 놈을 데려오더라도 양수가 더 큰 거 맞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세제곱 근 기호가 씌워져 있고 얘는 제곱이에요. 세제곱이면 얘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그냥 둘이 날아가고 그대로 나오죠. 그럼 앞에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 세타입니다. 홀수 제곱근이니까 부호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로 나오고 플러스면 플러스로 나오죠. 그리고 세타가 이사분면이면 얘는 음수지. 음수니까 얘랑 얘랑 날린 다음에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되죠. 양수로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그럼 이게 좌변이고요. 그럼 좌변을 간단히 하면 탄젠트 세타가 나와야겠지. 얘가 나오면 안 되고 답은 음, 삼 번에 있겠고. 네.